오늘은 다시 방콕으로 간다.
난 챙긴 거 없지?
어. 방콕 가서 오늘은 크루즈를 탈 것이다. 간다, 간다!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. 어제는
뭐랑 다시 갈까?
흐리고 바람도 많이 불었는데.
다시 가?
짐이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은 기분 탓인가? 나는 산 물건도 없는데 왜 짐이 점점 무거워지는 거지?
몸이 무거워지는 걸 수도 있어.
<laughs> 아니야, 지금 어, 엉덩이랑 허벅지가 너무 아파. <laughs> 마사지도 받았는데 왜 이렇게 아픈 거야?
나는 휴가.
열 시 오픈이라면서 열한 시 오픈이잖아. 어쩐지 문을 안 열더라.
어, 왜, 아니, 왜 같은 터미널 이십일인데 어디는 열 시고 어디는 열한 시인 거야? 이해가 안 돼.
이제 어떡할게. 한 시간이나 남았는데.
그럼 저기 태극기 식당 가볼까? 아니면 저기 센트럴마리나?
굶어. 굶어 그냥. 굶어 그냥. 아, 나는 커피를 먹고 싶은데 밥은 모르겠고.
야, 여기도 열한 시.
요 터미널 근처에 있는 빵집? 카페? 왔습니다. 문 열려있는 데가 별로 없네요, 생각보다.
뭐라고?
문 열려있는 데가 생각보다 별로 없어. 그래서 여기 어쩔 수 없이 왔어. 여기 터미널 바로.
누텔라.
맛있어?
그냥 누텔라 맛.
왜 우리가 아는 맛?
맛있어?
너무 좁다.
버스가 이렇게 오래된 걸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.
너무 좁.
버스 메이커는 벤츠인데 사십, 사십 년 된 벤츠 같아.
사십 년 전
버스 메이커는 벤츠거든.
잘 안 보여, 이제.
진짜 옛날.
피곤해? 너무 추워. 다시 방콕 도착. 이제 전철 타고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숙소 도착. 겉보기는 좋아 보여. 따라라라또
오, 일본풍.
또루루루루루 또루또도.
완전 일본풍.
깔끔 깨끗하다 되게.
그러게.
View는 쉣.
아, 쉣.
아, 좀 view가 좋았으면 좋을 텐데. 맨날 view가 이래.
건물view.
<laughs> 어, 빨래도 하고 좀 쉬다가 여기 국수 맛집 있다고 해서 나왔습니다. 그리고 국수 먹고 오늘은 오늘 밤에 크루즈를 탈 거여서 그거 타러 가야 돼. 안 피곤해? This, this, this small. One, this, this, this small. 오케이.
이게 한 개야?
볶음 그런가 봐. No thank you.
No thank you, no thank you.
어때?
현지인의 맛.
비빔 똠양꿍.
사판 탁시 이 번 출구로 나갑니다. 여기서 아이콘시암으로 가는 셔틀보트 표를 삽니다. 십 바트 하네요. 십 바트. 와, 크다. 어, 일단 먼저 크루즈 티켓을 발급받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도 여섯 시 반부터라 그랬는데.
여섯 시 반까지.
여섯 시 반까지라고.
왼쪽으로 꺾는다. 여기 초록색 에이티엠 기계 지나고 그러면, 그러면 바로 여기 표 끊는 게 낫습니다. 티켓 두 장을 받았습니다.
그리고 이거는 좀 이따가 옷에 붙이래, 스티커. 우리는 사 번 항구로 가면 돼.
오케이.
오케이.
몇 시까지?
일곱 시 십오 분까지 오래.
오케이. 놀자. 쇼핑센터!
가자. 커피 마시러 가자.
맛있다.
맛있나?
맛있나? 너 이 자식, 내가 삼십 분을 찾아 돌아다녔다.
응. 어, 삼 저기 있다.
삼 번. 삼 번. 이번에 진짜 우리가 타는 건가?
에이.
프로프라의 프린세스 맞네.
아,
사진이.
아름다운 밤이에요.